이스라엘 네타냐후 어떻게 될 것인가. 이 이스라엘 소식은 아 이건 이제 어, 이코노미스트고 이코노미스트가 바라보는 네타냐후 입장이고 보면 되고, 네. 그 다음에 이, 어, 이 이스라엘 소식은 한국에서 제일 정통한 뉴스 소식통이 브레드 티비죠. 네. Messianic Jew. 네. 제일 정통합니다. 제일 빠르고, 네. 외신보다 빨, 저희 한국 언론보다 빨라요. 그래서 딱, 네? 지금 팔십 퍼센트 개표한 상황에 출구조사, 한국 언론은 출구조사고, 이제 브레드 티비는 팔십 퍼센트 개표가 끝난 상황에서 어, 친네타냐후 오십육 퍼센트, 오십육 석, 전체가 백이십 석이거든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선거 특징은 개인 투표 아닙니다. 총선을 치르는데, 어, 개인 투표가 아니라 정당 투표예요. 예, 네타냐후를 보고 찍는 게 아니라, 예, 정당만 찍어요. 한마디로 어, 한국으로 치면 그냥 정당 투표밖에 없어요. 이게 단일 선거구입니다. 전국, 전국구예요. 예, 백이십 석 중에, 예, 한 표라도, 아, 한 석이라도 얻으면 다 인정되는 그런 구조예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어떤 시스템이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국과는 다른 시스템이죠. 대통령과 총리가, 네타냐후는 대통령이 아니라 총리죠. 예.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되나. 전 대체적인 분위기는 네타냐후가 십오 년을 해왔거든요. 장기 집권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불편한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그래서 인드라가 이번에도 만약에 네타냐후가 하게 되면 푸틴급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푸틴이 어떻게 했어요? 메드베데프에게 일단 줬다가 이인자에게 줬다가 다시 집권했잖아요. 아, 지금 피로감이 극도로 쌓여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네타냐후의 호의적인 사람일지라도 네타냐후가 십오 년 동안 하니까 질린 사람도 많다 이거예요. 네, 이럴 때는 푸틴처럼 잠시 네타냐후가, 네, 물러나 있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인드라가 분명히 힌트를 줬어. 어? 이번에도 잘 넘기면 인드라가, 예, 네타냐후를 푸틴급으로 인정하겠다. 국원 고위급, 예, 물론 네타냐후도 국원 귀족이지만 고위급 귀족으로 인정하겠다. 살아남는다면. 현재까지는 네타냐후가 살아남는 분위기다. 그러나 이번에 욕심부리면 안 된다. 네타냐후는 어, 바이든 시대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이선 후퇴해야 된다. 예, 연, 연립정부 안에서 다수 지분만 차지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푸틴처럼. 그랬다가 국민들이 다시, 예? 이스라엘 시민들이 다시 네타냐후 네타냐후 뭐 이러면 그때 다시 푸틴처럼 나서면 되는 거죠. 예, 현재는 그렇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참고로 이스라엘의 정치 이 판도는 어떠냐면 절대 다수가 우파예요. 예, 좌파는 오직 저 박정희 대통령을 세계 최초로 인정한 노동당, 예, 이스라엘 노동당만이 좌파고 나머지 정당들은 전부 우파 정당입니다. 참고하세요. 야미나 베렛, 이 친구가 총리 될 가능성이 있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스톤.